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TOBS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네, 우리 아, 보더콜리 다롱입니다. 오늘 내일이 네, 출산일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밤이 될지 내일이 될지 체온은 좀 내려갔거든요. 네, 체온을 보니까 아침에 열한 시에 쟀는데 삼십칠 점 사였어요. 그래서 어, 조금 잠시 그래도 이 밖에 나가는 거를 어, 좋아하기는 했는데 좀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어, 좀 출산이 가까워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힘들어? 다롱아? 아기가 나올 것 같아? 엄마가 도와줄게. 힘내. 알았지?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어, 좀 힘들어해서 뭐 아침에도 먹는 거 잘 먹고 또 캔을 줘도 어, 잘 먹길래 어, 걱정은 안 했는데 오늘 조금 일찍 제가 어, 이렇게 조금 잠깐 걸, 이게 걸어서 좀 산책하듯이 해봤는데 어, 지금 상황은 보니까 어, 많이 힘들어 하죠. 숨소리도 그렇고. 힘들어? 다롱이 힘들어? 엄마 도와줄 테니까 음, 우리 다롱이는 잘할 수 있지? 힘내고. 아유, 많이 힘들어 다롱아? 음, 어떡하지? 어, 어, 다롱이 힘들구나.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어, 좀 많이 힘들어하네요. 많이 힘들어하고요. 안타깝기도 해요. 우리 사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어, 많이 힘들지? 다롱아 많이 힘들지? 어, 괜찮아? 괜찮아? 힘들어? 괜찮아. 엄마가 도와줄게. 힘내. 조금 숨소리가 이렇게 힘들어 하는 거 보니까 그래도 엄마를 보면 어, 어, 이런 모습은 어, 어제까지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젖도 짜보니까 젖도 나오고 어, 아, 출산이 임박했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우리 보더콜리 다롱이가 착하고 어, 이게 불필요한 짓을 안 하는 녀석이에요. 아주 똑똑하고요. 어, 아주 착해요. 음, 편안하게 있어. 어, 어, 아이고 힘들구나. 음, 어, 느낌으로 봐서는 어, 진통이 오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응원해 주세요. 네, 뭐 병원에서, 동물병원에서는 일곱 마리, 처음엔 여섯 마리라 그러더니 나중에 일곱 마리, 여덟 마리까지도 가능할 거라는 얘기를 해서 정확하지가 않아서 어, 출산 어, 끝날 때까지 잘 지켜봐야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어, 출산이 임박한 우리 다롱이, 보더콜리 다롱이의 어, 모습을 걱정이 돼서 어, 수시로 제가 나와서 어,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진통 시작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응원 부탁드려요. 순산하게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다롱이 엄마, 네, 최영숙 앵커였습니다. 고맙습니다.